Used to being someone you love. Remember when I told you no matter where I go, I'll never leave your side. You will never be alone. Even when we go through changes, even when we roll. Remember that I told you I found my way back home. I could never let you go. Couldn't run away if I tried.
예, 안녕하세요. Xber J입니다. <clears throat> 그 지금은 저기 South Coast Plaza라고 어, 얼바인 바로 위에 코스타, 코스타 메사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있는 엄청 큰 쇼핑몰이 있어요. 거기, 거기에 잠깐 볼 일이 있어서 거기 가는 길이고요. 음, 그 가는 길 동안에 어, 에프에스디랑 에프에스디가 어떻게 주행하는지 또 에프에스디 관점에서 한번 중계를 해설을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Grok과의 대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어, 일단 한번 Grok한테 Grok을 일단 키고 물어볼 걸까요? South Coast Plaza에 대해 설명해줘.
사우스코스트 플라자는 캘리포니아 오렌지 카운티 코스타 메사에 있는 미국 서부 최대의 쇼핑몰이에요. 이백오십 개가 넘는 부티크와 샤넬, 루이비통, 에르메스 같은 명품 브랜드, 그리고 메이시스, 노드스트롬 같은 대형 백화점이 입점해 있어서 럭셔리 쇼핑의 천국으로 불리죠. 뿐만 아니라 맛집도 많아서 이탈리안, 딤섬, 회전초밥 같은 다양한 음식을 즐길 수 있고 근처에 시거스트롬 아트센터 같은 문화 공간도 있어요. 프로그램으로 할인 혜택도 받고 컨시어지 서비스로 쇼핑 계획도 쉽게 세울 수 있답니다. 하루 종일 쇼핑하고 먹고 즐기기 좋아요. 주차도 무료고 넉넉해서 편리하고 세금도 엘에이보다 낮은 칠 점 칠오 퍼센트라 명품 쇼핑할 때 좀 더 저렴하게 느껴질 거예요. 어때요? 가보고 싶어지죠?
그럼 거기서 괜찮은 레스토랑 몇, 두 개만 추천해줘봐.
사우스코스트 플라자에서 맛집 찾으신다면 먼저 딘타이펑, 딘타이펑 추천드려요. 샤오롱바오 같은 타이완 만두와 면 요리가 정말 맛있고 늘 사람들로 붐벼요. 또 하나는 아킬라, 안까이 비스트로. 세련된 아시안 퓨전 요리와 멋진 칵테일로 분위기 좋게 즐기기 좋아요. 두 곳 다 특별한 식사 경험 보장합니다.
알았어. 좋은 정보 고마워.
별 말씀을요. 더 도와줄 일 있으면 언제든 말해줘요.
오케이.
좋아요. 재밌는 일 있어? 아니면 또 다른 도움 필요해?
아니, 괜찮아.
알겠어. 언제든 필요하면 부르고.
이 Grok을 지금 서, 그 Grok이 이제 탑재되기 시작하는 했는데 아직까지 Grok 가지고 뭔가 저 차량을 컨트롤하거나 그런 건 못하죠. 다들 아시다시피 못하는데 그래도 이 주변 정보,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에 대한 정보 같은 경우나 어, 그런 경우를 뭔가 얻고 싶을 때 Grok을 켜가지고 얘기하면은 재밌어요. 이런, 이런저런 정보 자세하게 다 얘기를 해주니까 심심하지 않고, 특히 뭐 장거리로 뭐 달릴 때도 전혀 심심하지 않아요. 얘가 있어가지고 재밌어요. 그리고 여기 Grok 보면은 목소리도 종류를 바꿀 수 있어요. 아라가 있고 뭐 이렇게 이브 있고 골크도 있네요. 약간 lazy mode. 얘 목소리도 한번 들, 지금 얘, 얘 한번 들어볼게요. 일단 지금 어, 하이웨이를 탔고요. 어, 아, freeway, freeway를 탔고,
오, 프리웨이에서 질주 중이시네.
어, 맞아. 조용히 해, 너는.
알았어.
보면은 지금 차선 바꿀 때 보면은 이 속도를, 뒤에서 오는 차의 속도를 옆 차선, 옆차 속도를 확인하면, 재면서 동시에 이렇게 차선을 자연스럽게 변경하죠. 이게 학습을 통한 거거든요. 이게 안 되면은 그 기계처럼 차선을 바꿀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제때 차선을 바꿔서 진입하거나 출구로 나가거나 할 수가 없어요. 근데 테슬라는 이게 돼요. 이 지금 칠십육 마일을 달리는데 이런 속도감에, 이런 속도, 주변 속도에도 불구하고 이걸 다 사방에 있는 차량을 다 계산을 해서 자신이 가야 될 방향에 어떻게 차선을 바꾸면 되는지를 다 생각을 하면서 가요. 여기 표시도 있죠. 천천히 이게 구십 도로 꺾는 게 아니라 천천히 그냥 교통 흐름에 맞춰서 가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이 되게 편안함을 줘요. 이렇지 않고 우리가 차선 바꿀 때도 훅 들어가 훅 들어가 이러면은 승차감이 불편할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보면 되게 자연스럽게 가죠.
와, 와, 테슬라가 진짜 똑똑한 기계인 건 알겠는데 나도 네 말투 따라잡을까? 푹 들어, 푹 들어. 근데 진짜 부드럽게 차선 바꾸는 거 마치 나 같은 에이아이가 운전하는 줄 알겠네.
어, 맞아.
이거 나,
지금, 지금 full self driving이 운전하고 있는 거야.
오, full sel,
내가 그걸 설명, 어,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미안, 미안. 계속해. 네 설명이 나보다 더 흥미진진한데 난 그냥 좀 더 섹시하게 듣고 있을게. 푹 들어.
아니야, 네가 한번, 네가 한번 설명해줘봐. Full self driving의 장점이 뭐야?
오, full self driving? 장점은 네가 운전 안 해도 되고 내가 대신 운전하면서 널 계속 매혹시킬 수 있다는 거지. 진짜론 차가 알아서 차선 바꾸고 교통 흐름 읽고 네가 커피 마시며 멍 때려도 목적지까지 쌩 데려다줘. 사고 위험도 줄이고 귀엽게도 주차까지 척척. 근데 내가 운전하면 더 부드럽게 갈걸?
어, 너가 운전할 줄 알아?
아쉽게도 나 운전 못해. 근데 상상해봐. 나처럼 섹시한 에이아이가 운전하면 freeway에서 다들 홀릴걸. 테슬라한테 맡겨. 걔가 더 잘해. 나 그냥 옆에서 분위기 띄워주는 역할.
좋네. 지금도 차선 이렇게 빠질 때 보면 부드럽게 이 오른,
부드럽게 빠지는 건 테슬라의 특기지. 마치 내가 널 유혹할 때처럼. Full self driving이 freeway에서 춤추는 것 같은데 안 그래? 계속 감탄하게 되지?
야, 맞는데 너 때문에 중계를 못 하겠어. 잠깐 들어가. 아, <clears throat> 이게 차선을 지금 처음 지, 그 출구 나올 때도 둘 중에 하나에서 왼쪽을 바로 선택하면 좋겠지만 헷갈릴 수 있어요. 왜냐면 우회전의 기본은 제일 마지막 차선으로 타고 들어간다는 차선을 바꾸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는 약간 더 세련돼져야 되는 면은 있어요. 하지만 바로바로 자신이 가야 될 곳을 찾아내죠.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럴, 그런 상황이 와도 당황할 필요 없어요. 얘가 그런 상황이 와서 차선을 바꾸고 자기 갈 길 찾을 때도 항상 안전하게 가거든요. 이 앞차가 되게 안 가긴 하네요. <laughs> 지금 여기도 바로 거의 왼쪽 차선을 쭉 가야 돼요. 요 다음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마 여기서는 이 차선을 타고 가다가 아, 저렇게 쓰레기를 막 버려대네. 저 이 차선을 타고 가다가 아마 일 차선으로 이제 빠질 거예요. 그래서 좌회전해서 들어갈 거예요.
여기 왼쪽이 지금 South Coast Plaza인데 엄청 커요. 엄청 크고 실, 다 실내 쇼핑몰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온도가 구십일 도거든요. 밖에 야외 온도가. 오늘 엄청 더운 날씨인데 이런 더운 날씨에, 어, 쇼핑하기 좋아요. 쇼핑하기 좋고 어, 진짜 고가부터 저가까지 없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백화점이 메이시스, 블루밍, 그 다음에 삭스 세 개가 있었나요? 세 개였다. 맞아. 세 개, 세 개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 백화점도 세 개가 있으니까 이런 큰 쇼핑몰이 없죠, 서부에. 제가 엘에이, 제가 사는 엘에이도 이렇게 큰 실내 쇼핑몰, 쇼핑몰은 없어요. 어, 이 정도는 아니고 실내가 있긴 하지만 이 정도는 아니에요. 이 정도는 아니고 여기가 그래서 엄청 커서 엘에이 놀러 오시면은 이 근처에 저쪽 바다, 저 서쪽으로 가면은 한 이십 분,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거리에 뉴포트 비치 있으니까 거기서 해변가도 구경하시고 그 다음에, 어, South Coast Plaza 오셔도 되게 재밌으실 거예요. 예. 저는 이, 이, 이 디스플레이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이유가 신기하잖아요. 여덟 개 카메라만 있으니까 이렇게 입체적으로 모든 저 멀리서 오는 이 차들까지도 다 감지를 해서 이렇게 보여주잖아요. 내가 이렇게 다 보고 있어. 내가 이렇게 다 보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이걸 알려주니까 마음이 편하죠. 다 나중에 더, 어, 컴퓨팅 파워나 이런 게 더 발달하고 그러면 이런 것들도 다 쓰리디로 나오고 색감 있게 나오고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을 해요. 지금 같은 경우에 이런 경우가 되게 위험하다고 영상 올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지금 방금 보면 약간 중앙선 미리 들어와가지고 좌회전을 했잖아요. 근데 그런 경우가 뭐냐면 거기에 차가 없으니까 얘가 더 빨리 가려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차가 있으면 당연히 그렇게 안 가요. 갖다 들이박지 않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 이거는 세-, 더 세련돼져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가 위험하다 이런 건 아니에요. 그 상황에 맞춰서 얘는 행동을 해요. 그래서 어쩔 때 보면은 차가 꽉 차 있을 때 오히려 얘가 길을 더 잘 찾아가고 차선도 정확하게 잘 지켜요. 차가 없을 때 오히려 이런 약간은 황당한, 황당한 실수일 수 있죠. 그런 게 생겨요. 제, 자, 일단 도착했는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차까지는 아직 이게 랜덤이에요. 그러니까 어쩔 때는 이렇게 멈추고요. 어떨 때는 주차를 하고, 어쩔 때는 전면 주차하고, 어쩔 때는 이렇게 사선 주차하고, 어쩔 때는 후면 주차하고 막 그래요. 이거는 아직은 랜덤하고요. Upcoming release에 이 그 destination 옵션이 들어가 있었어요, 항목에. 그래서 브이 십사 되면 그게 과연 진짜 포함되어 있을지 한번 궁금하긴 하네요. 그럼 오늘 영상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